미래 경북의 중심 KTX 신경주 역세권의 명품 신도시가 시작됩니다. 21세기 대한민국, 눈부신 경제성장과 문화 융성으로 보다 나은 삶의 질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토의 균형적 발전을 위해 고속철도 중심의 광역 거점 도시가 연결되는 제4차 국토종합개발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역사문화 도시라는 정체성으로 고도 제한과 각종 규제로 도시 개발과 확장이 매우 제한적인 상황이었습니다. 2030 경주도시 기본계획은 도심과 연결되는 부도심의 신도시 개발을 통해 KTX 신경주 역세권을 미래 경북의 새로운 관문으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KTX 신경주 역세권 신도시 개발 사업은 2022년까지 총면적 53만 3천 제곱미터의 공공택지를 조성하여 6,300세대, 약 1만 6천여 명이 거주하는 명품 신도시를 조성하게 됩니다. 안정적 사업 수행을 위해 경주시, 경상북도 개발공사, LH를 중심으로 태영건설 및 KDB 산업은행 컨소시엄이 민관 합동으로 신경주 역세권 공용개발 주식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개발 지역은 KTX 신경주역과 양성자 과학연구단지 및 효연 나들목이 인접한 교통요지로서 지역 내 문화재 조사를 종료해 개발의 어려움을 해결하였습니다. 공공택지 개발은 공동, 단독, 준주거, 상업, 근린생활, 공공청사, 학교의 7개 용도로 나누어 개발이 이루어지며 다양한 복합적 기능을 집약시켜 놓았습니다. 지상 30층 규모 용도의 공동주택용지 6개 블록과 단독주택단지가 별도의 주거 공간을 형성하게 되며 50층 규모의 초고층 주상복합타워는 중심구역인 상업지구와 더불어 KTX 신경주 역세권 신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중심부의 역사공원과 남북으로 흐르는 고천은 생태하천과 주민 휴식 공간으로 조성되어 주거의 가치를 높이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KTX 역세권을 이용한 구도심 개발 사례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의 경우 버스터미널 중심의 구도심 생활 환경은 고속철도와 일반 전철이 환승되는 KTX 천안 아산역으로 인해 KTX 역세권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였습니다. 이에 경주시는 KTX 신경주 역세권을 교통, 관광, 문화, 상업, 주거가 하나 되는 컴팩트 시티 개념으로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KTX 신경주 역세권은 도로와 철도 교통 인프라를 바탕으로 충분한 배후 수요 창출이 가능합니다. 만성 정체 국도 7호선을 대체하는 우회 도로인 자동차 전용 도로는 경주시 외곽순환도로 기능으로 지역 산업단지를 연결해 신경주 역세권의 비즈니스 기능을 확산시킬 것입니다. 고속철도 KTX와 SRT는 서울과 신경주역을 2시간 내외로 직접 연결하며 2022년 개통 예정인 중앙선 복선 전철 종점으로 동남권 철도 교통의 허브로 성장할 것입니다. 더불어 동해 남부선은 울산에서 포항 간 복선 전철화가 추진 중인데 2022년 개통 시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을 1시간 생활권 환경을 구축하여 고속철도를 통해 신경주역에서 일반 전철로 환승하는 통합 역사 시스템을 통해 도심권을 직접 연결하는 트리플 역세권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울산 도심권의 태화강역에서는 동해 남부선을 이용해 KTX 신경주 역사까지 20분 만에 이동할 수 있어 울산 지역 유동인구 유입에 큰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고속철도 역세권 중심의 국토 개발은 선택이 아닌 필연적 현실입니다. 도시의 효율적 개발로 경북의 미래 발전을 담당하게 될 KTX 신경주 역세권 신도시 개발 사업. 이제 당신의 선택과 함께하겠습니다.